용산에 위치한 카투사 부대를 다니던 친구가 있었어요. 이 친구가 어느 날 고기가 너무 먹고 싶은 겁니다. 그래서 주말 외박 때 고기 같이 먹자고 동료들하고 후배들한테 졸랐는데 다들 데이트를 하거나 집에 가야 한다면서 떠나버렸죠. 남겨진 이 친구는 너무나 고기가 먹고 싶었습니다. 아, 누구 갈 사람 없나? 에이, 그냥 혼자 가서 먹을까? 아니야. 누가 고깃집에서 혼자 고기를 구워 먹어. 이 친구의 고민은 꼬리에 꼬리를 물다가 결국은 부대 바로 앞에 있는 고깃집을 당당하게 혼자 들어서게 됩니다.
오.
원 없이 고기를 먹어보는 게 소원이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자신 있게 주문을 해요. 사장님, 여기 고기 3인분 주세요. 혼자 먹는 게 눈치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맛은 정말 꿀맛이었죠. 대충 2인분 정도를 먹은 걸까요? 이제는 너무 배가 불러서 도저히 들어가질 않는 거예요. 고기를 남기자니 너무 많이 남았기에 이 친구는 사장님을 불렀습니다. 사장님 여기요. 예, 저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 고기 좀 싸주세요. 안 그래도 친구가 처음 혼자 들어올 때부터 특이한 놈일세, 혼자 고기를 먹으러 오다니 라는 눈초리로 바라봤는데 그때보다 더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시는 거예요.
보기 드문 광경이죠.
예, 뭔가 얼굴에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이었죠. 아, 왜 멀뚱히 쳐다만 보시지? 아, 사장님, 저 고기 좀 싸주세요. 사장님은 5초 정도 짧지만 길게 느껴지는 시간 동안 고민을 하시더니 친구 테이블로 다가왔어요. 그러더니 친구 옆에 앉아서 상추쌈에 고기를 싸서 친구 입으로 갖다 주는 거예요. 다 하세요. 다 하세요.
아니 마늘 넣어요 안 넣어요? 에이씨.
<laughs> 그제서야 친구는 왜 사장님이 그렇게 만감이 교차하는 얼굴로 본인을 쳐다봤는지 알게 됐어요.
<laughs> 그러네.
결국 사장님이 건네주신 고기도 잘 받아 먹고 친구도 사장님께 고기를 몇 점 싸드리고 나머지 고기는 포장해서 나왔다고 하네요.
<laughs>
아, 훈훈하네.
아.
사연.
명품!
진폭.